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캐딜락 SRX 3.0 가솔린 차량입니다. 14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완전 최상급 차량이고요. 색상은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으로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후 측면 모습은 이렇게 아주 멋지게 되어 있고요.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캐딜락은 어디서 봐도 이렇게 좀 멀리서 봐도 한눈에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요즘 이제 디젤 차들은 SUV 좀 많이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가솔린 SUV 찾으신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은 가솔린 SUV가 대세이기 때문에 이런 차 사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한 달 2,000km 동안에 보증보험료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라이트도 이렇게 약간 세로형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캐딜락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약간 조금 각이 좀 많이 져 있죠. 각이 살아있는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크롬인가 보네요. 네, 이쪽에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썬루프, 이쪽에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썬팅은 굉장히 진하게 되어 있고요. 자, 뒤쪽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깨끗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리어 스포일러, 그 다음에 샤크 안테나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 대로등도 세로 형태로 아주 <laughs> 특이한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멋지죠. 자, 뒤에도 캐딜락 마크, 네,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SRX 트윈백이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은 뭐 흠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뭐 굉장히 좋습니다. 자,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아주 좋은 SUV 캐딜락 SRX 당근 특가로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링컨 차량도 있습니다. 링컨 MKX 이런 차도 있으니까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썬팅 아주 잘 되어 있죠. 우드가 살짝 깔려 있고요. 도어는 굉장히 1단계, <laughs> 1층, 2층, 3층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아주 좋고요. 자, 바닥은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어서 가운데 타시는 분도 편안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죽 시트 아주 잘 깔려 있고요. 이쪽에 컵 홀더와 안쪽 수납 공간 armrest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 트렁크 공간입니다. 자, 이 옆쪽에 쪽유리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모니터가 있는데 요거는 뭐, 예, 지금 수신 상태가 좀 양호하지 않다. 여기가 지금 실내라서 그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위쪽으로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머리 위까지 쭉 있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대시보드도 약간 세로 형태로 <laughs> 좀 되어 있죠. 자, 아주 멋진 캐딜락 SRX 차량입니다. 자, 아래쪽 송풍구라든지 이런 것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이쪽으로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네, 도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열리는 각도를 여기서 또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스위치 버튼들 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캐딜락 마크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가죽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이쪽 라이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14만 7,000km대 주행하고 있고요. 이쪽에 크루즈 버튼, 자, 볼륨 버튼, 자, 핸들이고요. 핸들 밑에 쪽은 가죽인데 깨끗하고요. 위쪽에는 고급스러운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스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인데 독특한 방식입니다. 자, 사라져라! 올라와라! 예, 말 잘 듣죠? 이쪽으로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가 굉장히 큼직합니다. 독특한 미국 차들은 좀 아주 좀 우리가 생각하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세로형으로 송풍구도 좀 특이한 방식이고요. 스타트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라든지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이쪽에도 이것도 뭐, 예, 안쪽에 수납 공간, 자, 변속기 이런 거는 알페온에서 보던 거랑 굉장히 느낌이 같죠. 이런 것들. 자, 이쪽에 파킹 버튼, 전자식 파킹, 예, 이런 것들 있고요. 컵 홀더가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 위 1층, 2층으로 나눠서 되어 있고요. 이런 재질도 좋습니다. 위쪽에는 아주 푹신푹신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센터 fascia 쪽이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쪽 A 필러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A pillar 깨끗하죠. 자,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캐딜락 SRX 차량이었는데요. 며칠 전에 올린 그 링컨 MKX도 지금 전화문의 폭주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MKX도 보시고 SRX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다 모두 좋습니다. 자, 당근카에 오시면 좋은 차량으로 판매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딜락 SRX 3000cc 가솔린 6기통 엔진인데요. 14만 킬로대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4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캐딜락 3000cc 가솔린 SUV죠. 요즘 가솔린 SUV가 아주 대세입니다. 굉장히 정숙하고 부드럽고 진동 없이 타실 수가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프리미엄급 아주 멋진 SUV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2열 시트는 제가 이렇게 좀 폴딩을 좀 시켜봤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뒤에 모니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쪽 모습인데요. 자, 2열 시트를 폴딩을 시키면은 이렇게 두 분 정도는 차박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안쪽으로 이런 공구 키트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어요. 자, 정상적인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대로등이 세로 형태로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아늑하고 아주 고급스럽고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가솔린 SUV라서 진동 없이 타실 수가 있고요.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한 달 2000km, 한 달 2000km 보증보험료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